어, 혹시 본인이 어떤 상 받을지 좀 예측이 되나요?
노력상 줄 것 같은데요?
아이, 마음 녹상 뭐 이런 거 있잖아.
노력상? 국민 국민사위상.
아, 세상에.
좋네요. 네.
아유, 괜찮지요.
자, 어떤 상입니까?
어, 어 조금 질투가 납니다.
어, 뭐죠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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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?
제목 심쿵해상.
아, 부럽구나.
아 귀여워. 심쿵했상.
어, 자, 이 상을 주실 분은 어떤 분이죠? 자, 어! 김양 맞아요?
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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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
아, 이런 세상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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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야.
아.
아니 왜 왜?
아니 왜 삐졌어요? 왜 삐졌어요?
아니요, 저 좋았어요.
아, 아유, 아유, 아유.
아.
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심쿵했상 에녹. 위 사람은 빼어난 무대 매너와 살인 미소로 연령불구 세상 모든 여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. 현역가왕 소녀 전유진 올림.
아이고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아, 저는 좀 살짝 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저번에 우리 손태진 씨를 원픽으로 뽑았는데 혹시 그게 좀 바뀌었나요?
네. 손태진 오빠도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지만 엄마가 좀 더 좋아하시고요.
예.
에녹 삼촌, 에녹 오빠는 제가 좀 더 좋아합니다.
어머나.
아버지.
아이고.
자, 우리 태진 씨. 예, 아니요로만 대답해 주세요.
네네.
자, 삐졌습니까?
삐졌어, 삐졌어.
예니요?
예니요, 예니요. 얘가 먼저 나왔어요.
예. 예.